자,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성파워텍 3,500원에 비중 30%, 매수가 언제쯤 올까요? 손절해야 할지 진단 좀 부탁드립니다. 답부터 내고 가죠. 답부터 내고. 예, 손절인데 보성 파워텍을 지금 뭐 살 시절이 아니죠. 살 시절이 아닌데 이 보성 파워텍을 왜 사셨을까 모르겠는데, 보성 파워텍이 언제 움직이느냐, 뭐 정치 테마주로 움직였을 때, 아니면은 뭐 원전에서 아주 큰 게 하나 터졌을 때, 사실 원전과 무슨 그렇게 큰 관련 있는 기업인지 모르긴 하겠습니다. 2000년도, 2009년도인가요? 보성 파워텍을 스타로 만들었던 그런 원전 수주도 좀 있긴 했는데 지금은 그게 불가능하잖아요. 실질적으로는. 탈원전을 하는 나라의 원전 기술을 외국에다 팔 수가 있겠어요? 나라도 안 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보성 파워텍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, 갖고 있는 현재 주주들 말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보성 파워텍이 무슨 일을 하고 매출이 어떻게 되고 실적이 어떻게 늘어나고 이런 걸 전혀 관심이 없어요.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. 이 기업이 지금 기업 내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예 관심이 없어요. 신경 끈단 말이에요, 시장에서. 뭐 정치 테마주로 언제나 혹시 엮일까, 반기문 총장이 전 총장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, 아니면 원전을 뭐 어떻게 뭐 수주를 할 것인가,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지, 보성 파워텍이 뭐 영업이익이 몇 억 나오고 적자가 나오고 시장에서 관심이 1도 없습니다. 1도. 무슨 말이냐면, 시장이 바닥 잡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보성 파워텍이 같이 시장 대비해서 따로 올라갈까? 전 개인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한마디로 이제 뭐라고 그래야 될까? 시장에서 관심 밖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매수가 언제쯤 올 수 있을까요? 개인적으로는 뭐 반등은 기다려서 한번 매도를 할 수 있긴 합니다만은 뭐 매수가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. 사실 높진 않은데 이게 왜 위로 올라가야 되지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에서 재료가 절대 나올 수 있는 상황 아니기 때문에 반등 시 손절 의견을 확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